야, 원집에서 뛰쳐나가는 거 있다. 원집에서 웨퍼대로.
뛰어나간다고?
뛰어나가는 거 그냥 무시하면서 가면 될 듯? 그냥 가면서 치면 되겠는데 그냥? 발로?
어, 확인했어.
아, 엎어 있는 거 보인다.
엎쳐 있다.
투컷 기준 바로 왼쪽.
그리고 여기 나가 있는데?
하하, 뭐 차가 있냐?
어떻게 차고 쳐다본다?
옥상,
차고 있다.
나간다.
차고 하나 기절.
나이스. 옥상, 옥상이랑 방,
응.
옥상 개피.
뒤에도 있다. 백만흥. 백만흥도 있어? 아, 차 꼈다.
옥상 기절이야, 옥상 기절.
어야,
들어와 보실래?
네.
야스나 먼저 뛰어볼까?
어디에요?
야스나 뛰었는데 야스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뭐 저 위에 올라가자.
응.
위로. 1번에 쿠페 한 대 있다. 맨션은 없다. 쉘터 하나,
마트 하나.
마트 하나. 궁금한 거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면 도움 되실 거예요. 맨션 안 내렸잖아. 그치?
응, 그랬던 것 같은데?
나 맨션 먹으러 갈게. 예.
아니. 아, 어제 그럼 미사형 저격 온 것도 그 사람인가? 쉘터에 한 차로 네 마리가 타고 박던데? 무슨 총이 하나도 안 나오냐. <clears throat> 하나 필요? 아무거나.
나도 나 8배다.
응, 그럼 600 다 버릴게.
혹시 어디 남는 데 있을까요? 어디?
제 쪽은,
어디 내 있는데 한 남긴 해.
그래? 가서 먹어야겠다.
아! 씨발. 아! 오, 씨발. 아, 씨, 깜짝이야, 씨.
<laughs>
아, 씨, 깜짝이야. 아, 놀래라.
진짜 놀란 것 같아.
아, 씨, 놀래라, 이. 나 몸 떨었네.
야, 반응 너무 맛있게 줬다. 그러니까 계속 하는 거야.
아, 씨발.
<laughs>
아, 캠까지 키고 있었어가지고.
반응 너무 맛있게 줬는데?
저 큰 건물에 있어, 큰 건물에.
응.
아, 끽끽 되면 웃고 있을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개 깜짝 놀랐네. 와.
왜? 갑자기 네 면상에 대고 춤췄어?
아니 여기 아니라 파쿠로에서 딱 들어가는데 갑자기 검은 색깔 캐릭터가 그 뭐야 그 근접무기 들고 그거 하고 있었어.
<laughs> 그거 개 무섭긴 해. 나도 저번에 마테시 들고 달려오는 거에 한 대 맞았어.
그래. 아, 나 저, 아니 나 그 알지? 파밍할 때는 반쯤 기대서 파밍하는 거. 와, 그러고 있다 개 깜짝 놀랐네. 아니 그니까 1인칭이라서 개 놀랬어요. 아, 개 깜짝 놀랐네.
근데 무섭긴 하겠다.
카베요?
아, 개 깜짝 놀랐네.
응.
일단 청와대는 털려있다. 일단 청와대, 차는 안 박혀있어.
산을 찾으러 간다. 산에 사람도 있다. 산에 사람도 있어.
산에 사람 있다. 청와대는 아예 빈 것 같아. 밥도 뭐 보이는 건 없. 아, 산은 보인다. 많은데? 네 마리야, 네 마리.
응, 존나 많아. 높일 수 있나? 높이면 하러 가는데?
아, 둘 다 딸피야, 둘 다 딸피.
차 타는데?
몸샷만 때렸어, 씨.
차 타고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버지가 M4라서 못 눕힘.
얘 도망가는데?
아, 나 수류탄 많아, 밀어, 그냥.
도망간 것 같기도 해.
도망갔어, 도망갔어.
어디로?
4집으로.
어느로?
4집으로.
4집. 야, 포노 앞에 차가 많이 대져 있는데 뭐야 이거? 아, 사람 있다?
아, 사람 있는데?
와, 서클 봐라.
야, 청와대 써야겠는데 여러분?
허밥 쓴다는 거야?
아니, 초밥이랑 청와대 둘 다.
청와대 쓰는, 확인했어.
에미사고 긁고 있는데.
응, 초밥이 있어. 응, 이거 4번 먼저 들어가줘.
응.
청와대인 사람도 들어가면 될 듯? 그거 포롱도 와야 되고 올 거 많다.
한 칸만 더.
차는 올린다.
이거
여기?
차 온다. 차 올린다.
4번 줄, 땅끝, 땅끝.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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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1번 차 1번 차 1번 차. 차 두 대 싸거랑.
내버리.
많아.
고맙습니다.
사전에 두 팀이다. 3번 쪽에도 가는 거 있어.
야, 내 앞으로 차 온다.
다른 팀이야, 거기는?
와, 차 많은데요?
화주댕이 존나 많아요, 그냥.
아, 뭐야, 왜 이렇게 가까이 가? 아, 뭐야, 왜 이렇게 바로 앞으로 가냐? 다 갔어요?
응, 갔어, 왔어.
서로 좋다. 이거 1번 막아야 할 듯? 원피스랑?
얘네, 이 4번,
4번 사람 없어.
확인하게.
버린 사람 없어. 일단 나 위치 안 걸렸고 아마 처음에 초밥에서 4번 래퍼대로 진행했던 애들이 초밥 들어갔을 거야. 아니 그 1번.
응? 지금
호등 내려서 진행하는데?
4번은 차 터져 있는 건가? 아, 터져 있다.
우리한테 오나? 어디 가는 거지?
도로 한번 쓰던지 우리한테 오든지 하겠.
거기 백업 필요하면 바로 얘기해줘야 돼. 우리 머니까.
여기네. 소중에 써는 거 조심, 형.
형 앞에 붙었다.
내 앞에까지, 붙었어.
어, 앞에 붙었어요. 이거 초밥에 사람 없나 보다. 일단 하나 보이고
4번 싸울 수 있어?
4번, 아, 두 명 보여 형. 두 명이야.
4번 양각 나올 거야. 나이스.
뒤에서 하나 붙는다.
여기 자리야.
핑, 지금 4번에 하나 있어. 어? 뭐야, 폭 뭐야?
뒤에 다시 하나 더. 다시 한 세대. 다시 한 세대 박아놨어.
아, 아깝다. 좀 때렸는데. 힘들다. 차 타자. 핑. 바사다. 바사, 바사.
나이스.
오케이.
오늘 뭐 필요한 거 있어?
저요 없어요.
서쪽으로 튀면은 포친키 1번 F 땅 쓰면 되고, 동쪽으로 튀면은 하나 박아야 할 듯? 어? 저때 스킨데요. 이거 차 타고 웨퍼대로 질러서 포친키 차고 박자. 1번 차고 박고 웨퍼대로 풀면 되거든?
응.
가자. 야, 원집에서 뛰쳐나가는 거 있다. 원집에서 웨퍼대로.
뛰어나간다고?
어, 뛰어나가는 거 그냥 무시하면서 가면 될 듯? 그냥 가면서 치면 되겠는데 그냥? 발로?
어, 확인했어.
아, 엎어 있는 거 보인다.
엎쳐 있다.
어? 투컷 좀 바로 왼쪽.
그리고 여기 나가 있는데?
하하, 뭐 차가 있냐.
포친키 차고 쳐다본다.
나왔어.
차고 있다.
나간다. 나이스.
차고 하나 기절.
옥상. 옥상이랑
옥상 개피. 옥상 개피.
응. 뒤에도 있다. 백만흥. 백만흥도 있어. 아, 차 꼈다.
옥상 기절이야. 옥상 기절.
어야,
들어와 보실래?
네.
밖에 뛰어온다. 밖에 뛰어온다. 끄. 그래서
그래서
와, 아니 이게 이렇게 되게 땀 남고 꿀집 같다.
꿀집에.
라이딩 에미사 어땠어? 느낌 있었어?
나이스. 지렸어요.
이 새끼 하나 같기도 하고.
야, 뭐야?
본마택인데?
너 왜 기절이야?
<laughs>
나 근데 방금 너무 잘했는데? 근데 이 새끼 여기 어디 엎드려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쉬고 있겠지.
아, 무조건 엎드려 있어, 이 친구. 1번 단지 들어가 주세요, 한 명.
저 피 감고 있어요.
저 파밍 좀 더 할게요.
응.
딱 왼쪽 것도 눕혀주고.
저 가요. 이번에 하나 있었어요.
예.
쟤네 밀반 애들 차 타고, 아, 연막이 존나 펴져 있네.
아니, 근데 이거 진짜로 이거 밀밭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갈색.
진짜.
스로에도 있다, 스로.
아, 없으라게.
아, 진짜 있어요.
핑 쪽?
그 상자도 하나 있는데?
애따반데?
링스.
어? 영발. 누가 이렇게 알차게 썼노?
뭐야?
뭐야?
어디야?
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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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로
2번 박스도 있는데?
아,
수로 수로야 수로야 수로야.
응?
이거 어딨노? 아, 설마 이 띠벨럼이 얘랑 팀인가?
4번 스로 기절?
1번이랑?
아니, 아니야.
뭐야, 바로 살리고 있는 건가?
갈색 킬로가 있는데 그거?
바로 터치한다. 아, 1번도 와야 되는데.
그 왜 거기서 뒤지셨나요 혹시?
저 투척 먹으러 갔는데요?
여기서 뒤지셨는데요?
<laughs> 네, 투척 먹으러 갔다고요.
아니, 여기 사람 죽였어요?
네, 죽이고 투척 먹으러 갔다고요.
바사였어요?
아니요? 아니, 그 팀은 끝냈어.
한번 집에 보급.
그 팀은.
근데 누구한테 죽은 건데?
몰라, 어느 그 저 오집에서 뚜루루 뛰쳐 또 나왔나 봐.
아, 많이 없긴 한데, 애들이. 뭐야. 뭐야, 내 쪽 뛰어온다?
어디서?
수로 일단 아까 그 박스 또 왔다.
안 위험하지?
괜찮아.
뒤 보고 있을게. 우리 아까 그 뿌락지 한 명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지붕 타면 죽일 건가요, 형들?
어? 제가 저기가 있는 건가? 아, 걔 총 뭐였어?
몰라, 그 총은 모르겠어.
아, 칠탄이었어.
포만 같지?
칠탄이었어. 칠탄이었어.
철탄이었어. 형, 여기 삼갑바 61 남은 거 있다?
응?
아, 그럼 여기 있다는 건데 1번?
거기 우에 갔노?
도로 건너는데? 수로에서? 4번 줄로 뛰었어.
잠깐만, 근데 우리가 더 유리하긴 해.
응?
닌자 지붕 연막까지 있다.
나 마늘집 들어갔다.
마녀집 하나 더
응? 수로는 다 나간 건가?
두르게 되는.
아, 안 되다. 흰 박스에 있어?
내 앞에 앞집에도 있다.
저 마녀 있죠.
풍선 야. 조주는 하고 사야지 키읔키읔.
핑에 고마워요. 수로부터 작으면서 해야 할 때요? 마늘집 사람 있어?
응? 아.
뭐가 죽은 거지?
3명밖에 안 남았는데 마늘집 하나, 아, 수로 하나, 마늘집 하나.
아니 1층?
와, 나 폭 들고 죽었어? 와, 씨발.
이거 안 맞게 됐다. 한번 살려.
아야, 혼자 해야 될 것 같아. 푸시 온다.
아, 좀 뜨는데?
마녀집도 그거다. 그거 했다. 푸시. 4번 줄. 와!
나이스.
그래서
와, 이게 TCN 수장?
오, 오, 오.
와.
휴.
잘한다, 잘해.
다행이다.
이열산 아저씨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아는 투컷이 아니냐고요? 배그의 투컷은 저밖에 없는데? <laughs> 배그의 투컷은 저밖에 없긴 해요. 아, 다른 분이에요? 확인했습니다.
됐다.
확인했어요.
아, 오늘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또 죽어 있는 걸 올라가겠다.
인정. 이거 올라갈 텐요, 유튜브.
아, 젠장.
괜찮아요, 형.
이거 올라갑니다.
저도 죽음.
맨날 죽어 있는 걸로 올라간다고. <laughs> 짜증난다고.
저도 죽음.
아, 오늘도 발전하지 못했다.
오늘 치킨 개 많이 먹었죠, 아버지? 7, 8, 9, 10. 10개 먹었는데요?